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형편이 어떠했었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라서 고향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호와의 새 일을 행하기 시작하는데 파괴된 성전을 다시 지었고 또 예루살렘 성을 수축하려 했습니다. 가까스로 성전은 잘 지었지만 성이 무너지고 성문이 제대로 없으니 항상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변의 방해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성벽을 짓고자 시도는 했지만 여러 방해꾼들이 많이 있어서 어느 누가 선뜻 나서서 그 일을 행할 수 없었던 상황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의 필요성과 이 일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불어넣으면서 백성들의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성벽 재건은 단순히 무너진 성벽을 새로 짓는 그런 단순한 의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의미가 있고, 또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성벽 재건하는 사역을 강조하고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원하시고 또 페르시아 왕도 이 일을 돕는다고 하니 백성들의 마음에 다시 새 힘이 솟아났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성벽 재건에 참여하게 됩니다. 일단 성을 쌓고 문을 달자는 데는 뜻을 모았는데 문제는 어떻게 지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보통 성을 쌓으려면 왕이나 유력자들이 많은 돈을 들여서 오랜 기간 동안 건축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예루살렘은 공사를 할 만한 충분한 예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떤 잘 짜여진 행정 조직이 세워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보통처럼 정상적으로 성벽을 쌓기에는 불가능한 형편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 환경을 보고 포기하지 않았고 이 예루살렘 주민들이 이 비참한 생활을 그만두고 다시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려면 반드시 성벽을 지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성벽을 짓되 한쪽에서부터 차근차근 지어져가는 방식이 아니라 동시에 여러 군데에서 짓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성벽 둘레 전체를 42개 구간으로 나눠서 할당된 그룹마다 각자 자기가 공사를 맡아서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한쪽부터 시작해서 쭉 가기 시작하면 어느 누군가는 놀고 있어야 됩니다. 한쪽 지역의 모든 백성들이 갈 수 없기 때문에. 하지만 동시다발적으로 시작하면 모든 백성들이 함께 시작할 수 있는 거죠. 또 한쪽에서부터 성벽을 쌓아가기 시작하면 방해꾼들이 있기 때문에 대적들이 동쪽을 짓고 있을 때 서쪽을 와서 무너뜨리면 그들이 성벽을 세워가는 일이 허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지혜를 짜내어서 많은 이들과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일을 하기 시작한 거죠. 느헤미야는 다른 사람들이 성을 쌓아주기를 막연하게 기다리지 않고 최소한 자기 집 앞부분은 자기가 짓는다라는 생각으로 성을 쌓아 지키자고 백성들을 권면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예루살렘 성 재건을 위해 백성들의 힘을 하나로 모았고 공사 전체의 큰 그림을 가지고 아주 그 진행 과정을 깔끔하게 이끌어갑니다. 그들은 뛰어난 팀워크를 바탕으로 마침내 52일 만에 이 성벽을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몇 개월, 몇 년이 아니라 이렇게 이토록 짧게 지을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먼저는 리더들이 앞장섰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 엘리야십과 그 형제 제사장들의 공사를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사가 북쪽에 있는 양문에서 시작됩니다. 다른 문이나 다른 구간에는 성별했다는 말이 없는데 이 부분에는 양문과 망대를 잇는 그 부분은 성별했다는 말이 기록됩니다. 다른 구간과 달리 성전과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양문은 뭐가 지나가는 문일까요? 양문은 뭐가 지나가는 문일까요? 양이 지나가는 문이죠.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제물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베데스다 못가에서 양들을 씻긴 후에 그 양들을 제사 드리기 위해서 성전으로 운반하는 그런 문입니다. 그래서 그 문에 기둥을 놓고 문짝을 달고 함메아 망대에서 하나넬 망대에 이르는 구간에 제사장들이 돌을 쌓아 성벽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성별합니다.
망대는 적이 쳐들어오는 곳을 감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망대는 다른 성벽보다 어때야 될까요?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힘이 들고 더 많은 재료가 들어야 하는데 그것도 제사장들이 감당합니다. 제사장 가문의 사역을 제일 먼저 기록한 것은 이 성벽 재건이 단순한 성 쌓기가 아니라 예루살렘을 거룩한 도성으로 구별하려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되고 버림받았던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무기력했던 유대인들의 신앙 개혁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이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회복하려는 움직임인 것이죠. 제사장뿐만이 아니라 고위공직자들의 아들들, 고급 직종에 종사하는 사업가들도 참여했습니다. 리더들이 앞장서니 일반 백성들이 성벽 쌓는 일에 함께 기쁨으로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리더는 어떤 일을 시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본을 보여줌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는 동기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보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죠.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예수님은 앉아서 가르치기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본을 보여주셨고 제자들이 그 본을 따라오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분은 예수님의 그 섬김의 모습, 그 섬김의 본을 따라 겸손히 그 열심을 본받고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보배로운 교회는 본이 되는 목사, 본이 되는 장로, 본이 되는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본이 되는 각 기관 회장님들, 또 본이 되는 사랑 방장님들이 잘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이 교회를 아름답게 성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아, 우리 보배로운 교회는 하나가 되어서 참 주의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한다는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섬기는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유익이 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모두 적극적으로 이 성벽 건축에 참여하는 것을 봅니다. 대제사장 가문으로부터 시작해서 평민에 이르기까지 공사에 참여한 75명의 리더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공사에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적재적소에 배치되었습니다. 제사장이 앞장서서 일했고 각 지방의 통치자들, 예루살렘 지방, 벳학게렘, 미스바, 벳술, 그일라 지방을 다스리는 자들의 아들들이 성벽 재건에 참여합니다. 또 금장색, 향품 장사를 하는 사람들도 참여했는데 이들은 힘든 육체 노동이 필요하지 않은 비교적 고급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자기 일들은 잠시 접어둔 채 이 성벽 재건에 참여합니다. 부와 권력을 소유한 사람들은 돈을 써서 다른 일꾼들을 부릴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부와 권력을 소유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손으로 직접 수고한 것을 봅니다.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자기에게 할당된 직임을 기쁨으로 감당한 것을 봅니다. 또 여성들도 참여합니다. 보통 여성들이 성경에 기록된 일이 흔하지 않은데 성벽 서쪽 망대 부분을 건축한 살룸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고위 관리였는데 그에게는 아들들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수하의 사람들만 동원한 것이 아니라 살룸은 자기 딸들을 데리고 와서 함께 성벽을 건축했습니다. 여성들의 지위를 제대로 존중받지 못하던 그 시대에도 여성들이 직접 땀 흘리며 성벽 재건에 동참했다는 것은 참 인상적으로 다가오는 대목입니다. 또 원근 각처에서 참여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한다고 하니 저는 이 말씀을 자세히 보기 전까지는 예루살렘 주민들만 이 일에 참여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말씀을 보니 성 안에 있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성 밖에 있는 사람들도 이 일에 참여했습니다. 여리고, 드고아, 기브온, 미스바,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른 지역 몇 킬로미터, 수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지방에 사는 사람들인데 예루살렘 성벽을 짓겠다고 하니 그들이 먼 곳을 달려와서 함께 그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 그 도성을 다시 회복한다고 하니 기쁨으로 와서 동참한 것이죠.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한다고 해서 그들이 이득받는 것은 사실 없습니다. 그들의 지역이 보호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들이 참여했다는 것이 참으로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의 일에 비협조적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드고와 평민들은 성을 쌓는 일에 한 마음으로 참여했지만 그러나 그들의 귀족들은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족들이니, 자기들은 귀족들이니 성벽 짓는 힘든 일들은 직접 하기를 꺼려했던 것이죠. 그저 뒷짐만 지고 어떻게 진행되나 보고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권리만 찾을 줄 알았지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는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귀족이니 남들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힘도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에 구경꾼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의 비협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드고와 귀족 같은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말이 많습니다. 참여하는 사람들은 기쁨으로 땀 흘리면서 하는데 뒷짐지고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말이 많습니다. 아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힘이 빠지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렇다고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으면 하나님은 택하신 사람들을 통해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나 한 사람 없어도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그 일에 열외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주역이 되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소극적으로 무관심하게 바라보지 마시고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기쁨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열심히 감당하시는 분들을 격려해 주시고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 주시고 또 물질적으로 또 내가 협력할 부분은 없는지 물어봐 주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 각 기관에서 각 부분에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할 때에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모두가 함께 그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절대 구경꾼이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다 기억하십니다. <coughs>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다음은 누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누가 중수하였고 계속해서 그 할당된 부분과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 반복되어져 나옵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 성벽을 재건했다라고 간단하게 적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개인의 느헤미야가 이것을 기록하기를 원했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 사람들을 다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의 사역이 너무나도 귀했고 나중에 그들의 후손들이 조상들의 이름을 발견했을 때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겼겠습니까? 반면에 드고아 귀족의 자손들은 자기의 조상들이 성벽 재건 사업에 참여하지 않고 빠진 것을 보면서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말라기 3장의 말씀이고, 또 계시록 20장 말씀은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저와 여러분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의 일에 참여할 때 우리 모든 행위와 우리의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있는 책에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교우들이 우리 보배로운교회 주인 의식을 가지고 자원하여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때로는 주님의 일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도 기쁨으로 생각하며 몸된 교회를 세워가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쁨으로 주님의 일에 감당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일을 기억하시고 그 일에 대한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clears throat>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친 그들에게 하나님이 면류관을 주시고 상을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바울은 끝까지 헌신하였습니다. 우리 보배로운 교우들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달려갈 길을 끝까지 믿음으로 잘 끝까지 경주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하게 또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헌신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고를 기억해 주시고 그 모든 과정에 함께 해주시고 힘주시고 그래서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온 교우들이 한마음으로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고 또 주변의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복된 교회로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3장 말씀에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었습니다. 성벽 재건 단 52일 만에 마쳤던 참으로 헌신되고 충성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시고 하늘에서 큰 상급으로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도 이러한 충성되고 성실한 모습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의 일에 우리가 앞장서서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뒷짐지고 구경만 하는 사람 결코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일은 하지 않고 말만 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에 헌신적으로 봉사하면서 하나님의 기쁨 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보배로운 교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기관에 리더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 중직들이 있습니다. 맡겨진 직분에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먼저 섬김의 본을 보이신 것처럼 우리 리더들이 먼저 앞장서서 섬기는 교회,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본을 받고 도전받고 힘을 얻어서 함께 세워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의 이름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긴 모든 모습을 하나님 앞에 있는 책에 다 기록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책망이 아니라 칭찬 듣는 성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일터에서 열심히 감당해 나갈 때 새 힘 더하여 주시고 돕는 사람 붙여주시고 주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넉넉한 재물과 또 힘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서 주님께서 귀히 들어쓰시는 복된 교회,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받아주시고 삶에 넘치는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